우리는 이제 2024년도에 잠언서 20장 18절 말씀을 가지고 한 해를 살아갈 텐데요. 그 말씀을 읽어보니까 전쟁할지니라 그렇게 써 있어요. 세상에 교회 다니는 사람들더러 전쟁하래요. 근데 교회의 전쟁은 뭘까요? 총칼 가지고 싸우는 전쟁은 아니고요. 같이 합시다. 영적인 전쟁입니다. 교회가 전쟁했거든요. 그 전에 십자군 전쟁이라는 거. 11세기, 12세기 한 200년 동안 8번 전쟁했는데요. 어우, 정말 정말 아주 사악한 전쟁이었어요. 이름은 십자군 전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전쟁이라는데 그 전쟁의 대막은요, 인간의 탐욕이었어요. 그 덕분에 교회가 정말 인류사에 씻을 수 없는 죄를 지었죠. 힘을 가지고 총칼을 가지고 무력으로 싸우는 전쟁은 아니에요. 그 전쟁을 바울 사도가 에베소 교회 본 편지에서 잘 설명해 주었네요. 에베소서 6장 12절 시작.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여러분, 혈육 그 말은 사람이거든요. 사람을 상대로 눈에 보이는 전리품을 취하려는 싸움이 아닙니다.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악의 영들을 대행해서 싸우는 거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과 싸우는 것이라면은 무력을 가지고 총칼을 가지고 싸우는 거잖아요. 어둠의 영과 싸우려면은 다음 중 무엇을 가지고 싸워야 될까요? 1. 칼, 2. 총, 3. 창, 4. 빛. 어렵죠, 대답이. 답도 일러드릴게요. 따라합시다. 빛으로 싸웁니다. 밝음으로 싸웁니다. 어둠은 밝음으로 빛으로 정복할 수 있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괴물 잡으려다가 괴물 된대요. 마귀를 대적하는 자세가 마귀의 전략과 같아서는 안 돼요. 교묘한 세상을 교묘하게 이끌어가는 어둠의 영들을 대항하는 싸움은요, 폭력이나 정당성을 주장하는 것이나 개인적인 자기 견해로 봤으면 져요.
각각의 영역에서 연령대별로 직능별로 논의를 거치면서 이 교묘한 세상을 이길 방안들이 발견될 수 있어요. 근데 어떠한 의견을 내더라도 공통적인 전략은 두 가지예요. 미리 말씀드리면 미소 전략, 사랑 전략이에요. 미소로 마음을 한데 모아서 대항하면, 그러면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악은 전부 어둠이거든요. 어둠의 영들이거든요. 저는 처음에 삼광교회 부임해가지고 강대상에 엎드리니까 아유, 막 어둠의 무게가 막 수백 톤 되더라고요. 기도하려고 그러는 목사를 막 찍어 누르는데, 아, 이게 어둠의 영의 정체로구나. 막 전신에 소름이 돋고요. 기도하려도 기도가 터져 나오질 않고요. 어휴, 대단하던데요, 그거. 그걸 어떻게 뭐 싸움으로 이겨요? 소리 질러서 이겨요? 어떻게 법으로 이겨요? 경찰에 고발해서 이겨요? 아니더라고. 미소로, 감사로, 그 다음에 밝은, 맑은 영성으로. 새 우리 교회 안에는요, 밝은 마음을, 맑은 마음을 모으는 맑고 밝은 미소가 가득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안에 예수의 영이 있으면 표정이 밝을 수밖에 없어요. 몸이 건강한 사람은 피부가 윤기가 날 수밖에 없는 것처럼 내 속에 예수의 영이 들었으면은 교회 와가지고 인상 찌푸리지는 않아요. 어떤 분들은 예수를 잘 믿는 것 같은데 교회만 들어오면은 세상의 근심 걱정을 홀로 다 걸머지고 이 교회의 앞날과 교회에 대한 염려를 혼자 다 감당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교회 보면 문제가 뭐냐면은요, 이러는 사람이 있어요. 1년 사시면서 정말로 우리의 언어 생활에서 하나 빼낼 거, 제가 지난 금요일부터 말씀드리는데요. 문제가 뭐냐면요, 이 얘기하지 말고 사세요. 문제가 뭐냐면요, 이 소리는 마귀가 사용하는 소리예요. 하나님의 영은 문제를 덮고요, 악한 영, 어둠의 영은 자꾸 문제를 일으켜요. 손끝에 조그마한 뭐 이렇게 나잖아요. 하나님의 영은 그걸 덮거나 잘라내요. 근데 악한 영은 그걸 자꾸 뜯어서 피나게 만든단 말이에요. 문제가 뭐냐면요, 우리 교회가 문제가 뭐냐면요, 우리 집에 문제가 뭐냐면요, 그런 소리는 하지 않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밝은 게 뭐냐면은 드러나는 밝음은 미소더라고요.
웃으면서 말하면은 어떤 말이라도 영향력이 있어요. 근데 똑같은 말이라도 정당하게 말하지만은 미소를 잃고 밝음을 잃으면 사단의 도구가 돼요. 어려운 말씀 드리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려운 말씀을 듣고 좀 속 깊은 성도, 좀 차원 있는 복된 가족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고품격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냥 시중에 떠돌아다니는 싸구려 종교인 되지 마시고 고품격 그리스도인, 예수의 인격을 닮아가는 고품격 그리스도인들로 우리 복된 가족들 모두가 살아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전쟁을 어떻게 하냐면은 의논함으로 성취한대요. 의논이란 뭘까 하니까 서로의 견해를 듣는 것이에요. 그 의논에 그치지 않고 경영을 이루어내야 되거든요. 근데요, 의논이 왜 중요하냐면 한 사람의 의견은 아집이 돼요. 고집이 돼요. 내가 옳다고 생각한 것이 나에 의하여서 단독으로 주장되면 고집이 돼요. 근데 그것이 집단의 논의를 거치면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이 되거든요. 잠언서 20장 5절 말씀 읽어요. 시작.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노니라. 사람 깊은 속에 있는 명철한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지혜들을 길어내서 의논에 붙이면 내 속에서 길어난 지혜와 당신 속에서 길어올린 지혜가 의논을 거치면 그때에 우리는 실행 방안을 강구할 수 있습니다. 의논의 목표는 전쟁이에요. 전쟁의 내용은 설명드린 것처럼 어둠의 영들을 물리치는 것이군요. 그래서 이긴 결과는 뭐냐? 전쟁의 결과는 뭐냐? 같이 합시다. 영혼 구원. 모든 의논의 결과가 실행될 때 영혼 구원으로 열매 맺는 한 해로 올해를 계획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지략을 베풀고 그랬어요. 영혼 구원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지략을 구해야 되는데, 이 지략이라는 말은 사람이 만들어낸 지혜가 아니고 하늘로부터 오는 교묘한 의지, 그거예요. 지략은 하나님에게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비롯되는 인간의 생각을 깨뜨리는 능력이더라고요. 더 쉽게 말씀드려요. 지략은 목사가 여러분에게 선포해드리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영적인 지혜로 지도하고 조언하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 지략의 범위를 올 1년 동안 우리 복된교회 안에서는요, 주일날 목사가 선포하는 말씀을 그 기준으로 삼고 그 범주 안에서, 그 지략의 가르침 안에서 논의하자는 거예요. 그 교회 와가지고 의논하자고 그래서 세상의 정치를 갖다가 논의하지 말자는 거죠. 태평양 건너 무슨 세계 평화를 갖다가 논의하지는 아직은 말자는 거죠. 매주일 우리가 이제 기관별로 모이든지 직능별로 모이든지 모이면 의논하겠는데 지략을 베풀고 의논하자는 거예요. 지략은 뭐라고요? 그날 목사가 단에서 선포한 말씀을 붙들고 기관별로 직능단체별로 오늘 내가 받은 말씀은 이것입니다 라고 의논하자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 만사를 다 갖다가 의논 대상 삼는 게 아니고 그날 목사가 성경으로 선포한 말씀을 중심으로 지략을 삼아서 의논하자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새해에는 이제 구역은 아무래도 지역에서 코로나 이후로 모이는 게 조금 무리가 있으니까 연령별로 나눈 것을 기관이라고 그러잖아요. 1, 2, 3, 4 남전도회, 1, 2, 3, 4, 5, 6, 7, 8, 9, 10 여전도회, 이렇게 전도회로 나눈 게 나이를 기준으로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는 가치관이 같고 살아온 세월이 비슷하니까 같은 지략을 베풀어 드리면 그 안에서 그 지략을 가지고 의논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공감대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 의논은 말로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한국 사람의 언어는 서양에서 발달한 언어와는 조금 달라요. 서양 사람들의 언어는 논리 언어예요. 근데 우리 기독교적인 가치는 저 북아프리카에서부터 시작돼서 그리스 로마 철학을 거쳐서 주로 서구 유럽에서 미국에서 이 서양 사람들의 사고 체계로 우리에게 전해졌어요. 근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언어나 사상은요, 매우 한국적이에요. 그 말은 그들이 표현하는 언어 방식과 우리가 표현하는 언어 방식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 <clears throat> 이렇게 헛기침 한번 하면 그냥 목이 컬컬해서 그랬는가 보다 그래요. 한국 사람은요, <clears throat> 이 한마디 속에요, 소설책 한 권을 담아요. 그게 한국 사람의 언어거든요. 논리 언어를 넘어서는 감성 언어거든요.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했느냐 하는 것이 논리의 기본이에요. 의논하는 말의 기본이에요. 근데 우리 말은요, 먼저 감정을 드러내는 말이, 에이, 이건 거, 뭘 몰라요. 마음대로 해요. 이 한마디가 소설책 한 권씩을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의논하는 데에 별로 적당한 용어가 아니에요.
그냥 거기서 툭 던진 말을 그대로 해석하면 안 돼요. 알았어. 이 말을 할 때 그냥 눈에다가 힘주고 어조를 올려서 말하면은 이게 싸움 듣는 말이에요. 알았어? 이러면은 싸우자는 소리예요, 이게. 근데 아주 샤방샤방한 미소를 짓고 알았어 이렇게 말하면은 그 수긍이 됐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는 우리 언어는요, 말하는 사람의 표정에 미소가 담겼는지 여부가 참 중요해요. 그렇지 않으면 똑같은 말이라도 싸움 돋우는 말이 된다니까요. 그런 눈빛의 소통이 중요하니까 마디 모임을 갖자는 거예요. 이렇게 저렇게 합시다. 알았어? 이러면은 나는 그 말에 동의하기 싫어. 그건 네 생각이야. 그렇지만 네가 말하니까 내가 기분 나빠서 하는 거야. 이런 표현이에요. 아이고, 알았어요. 똑같은 말에 알았었는데 이렇게 다르다니까요, 우리 말은. 그러니까 의논의 도구로는 별로 썩 발달된 언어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는 농경민족이거든요. 여러 천년을 한 군데 모여서 살아서 일일이 말 안 해도 돼요. 그냥 눈빛만 한번 스쳐도 돼요. 서양 사람들은 막 내외간에도 만나면 honey, darling, I love you 맨날 이해가 되는데 한국 사람 어떡하죠? 정든님이 오셨는데 인사도 못해 행주치마 입에 물고 그래도 알아들어. 내가 당신을 얼마나 그리워했는지, 내가 당신을 얼마나 애틋하게 우리는 말 안 해도 아는 민족이에요. 근데 이제 언어를 사용해서 의논이 돼야 되는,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거예요. 한국 사람은요, 의논하자고 그러면 싸우자 소리로 알아요. 나와 다른 의견들에 대해서 잘 소화할 줄을 몰라요. 그래서 나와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은 어휴, 막 철천지 왼수가 되고 그래요. 그러니까 의논을 만들어내자고 제안하면서 그 점이 늘 마음속에 걸려요. 잘 해내실 걸 이런 기대가 있다가도 우리가 오랫동안 살아온 전통에 의하면은 의견을 나누는 것이 별로 우리에게 세련되지 못했는데 이런 염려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의논은 뭘로 한다? 따라합시다. 미소로 합니다. 웃으면서 합니다. 새해 교회 생활의 첫 번째가 이제 발의 예배라고 그랬잖아요. 의견을 드러내는 예배인데 이 발의 예배의 기본 정신을 미소에다가 두고 예수님의 근본 정신인 사랑에다가 둡시다.
사랑 뭔지 참 설명할 말이 많지요. 근데 인류의 스승이라고 일컬어지는 아우구스티누스 혹은 어거스틴이라고 영어로 그리죠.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은요, 제가 주보에다가 그 사람 얘기를 좀 써놨어요. 그 대단한 사상가니까 어거스틴의 사랑을 쉽게 설명할 수는 없어요. 어떨 때 그런 특강을 한 번씩 하면 좋겠다 이제 그런 생각도 드는데, 그가 이런 말을 했어요. 사랑하시오. 그리고 당신들의 원하는 것을 하시오. 사랑이 존재되지 않으면 그 결과에 관계없이 윤리적일 수 없습니다. 어떤 일이라도 사랑이 존재되지 않으면 윤리적인 결론에 도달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을 굉장히 아주 심오하게 설명해요. 사랑의 대상에 따라서 하나님이 계시고 사람이 있고 영혼이 있는 사람, 영혼은 없지만은 감각혼이 있는 동물이 있고, 감각혼은 없지만은 생장혼이 있는 식물이 있고, 아예 혼이 없는 무생물이 있고, 형체만 있는 무생물이 있고, 무생물보다도 더 하위의 존재는 심지어 형체조차 없는 질료가 있다. 이게 이제 신플라톤주의 철학에서 나온 얘기인데요. 복잡하고요. 그러니까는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이 사랑의 대상을 인간보다 위에 계신, 인간보다 상위의 존재인 하나님을 향할 때는 그게 사랑의 목적지래요. 그냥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자체로 만족한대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내 속에서 그 사랑으로부터 비롯되는 온갖 부산물들이 그냥 생성된대요. 기쁨이고 행복이고 만족이고 인생을 살아볼 만한 것으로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의 목적이다. 그러면 사람보다 하위의 존재들, 동물, 집에 애완견들 기르세요. 식물, 꽃들 기르시죠. 무생물, 돈, 이런 것들은 사랑하는 것은 사랑의 수단이래요. 그 얘기는 좀 긴 설명이 필요한데요. 제가 좀 어려운 개념을 꼭 설명드려야 되겠어요. 왜냐하면은 좀 고품격 신앙생활을 하자고요. 이해가 조금 어려우시면 잘 따라와 보세요. 하나님의 사랑은 내 삶의 무생물들을 통한, 동물을 통한, 식물을 통한 행복의 수단으로 삼아서는 안 돼, 그런 말이거든요. 하나님의 이름을 빌어서 십자군 전쟁을 일으켰어요. 중세 교회가, 교황이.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이름 십자가를 걸고 동방정벌을 갔어요. 이집트, 예루살렘을 쳐들어갔는데 가서 뭐 했냐? 사람 잡아 죽이고 이쁜 여자하고 막 성폭행하고 거기 있는 금은보화 뺏어왔어요.
하나님이 이때는 사랑의 대상이 아니라 금은 보화를 사랑하는 수단이 됐잖아요. 이게 비윤리란 말이에요. 어떤 집에 불났어요. 소방관이 출동했어요. 목숨을 걸고 불을 끄고 사람들을 구출해냈어요. 근데 이 양반이 저 위층에도 올라가 주세요. 위층에도 거기도 우리 애기가 있어요. 소방관이 2층에 올라갔다가 죽었어요. 보니까 애기가 누구냐면 지가 기르는 강아지예요. 강아지를 구출하기 위해서 사람을 사용하면은 이건 비윤리라는 거예요. 이게 어거스틴 우리가 가르치는 사랑의 개념인데요. 십자군 전쟁은 뭐냐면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사랑 없이 발의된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사랑, 사람을 향한 진정한 사랑 없이 물상들을, 재화들을, 세상적 가치들을 사랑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을, 사람을 거꾸로 사용의 도구로 사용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그릇된 발의예요. 세상의 동물이나 식물이나 무생물, 돈 같은 것을 사랑해서 그걸 수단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건 윤리예요. 윤리적인 거예요. 어렵죠? 차차 설명드릴게요. 1년 사시면서. 자, 인간보다 하위의 존재들도 나쁜 건 아니죠. 사랑할 만한 가치가 있죠. 강아지도 사랑스러우시죠? 꽃도 얼마나 사랑스러우세요. 세상에 사랑스러운 건 돈이죠. 근데 이런 것들은 진짜 사랑을 위한 수단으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난 성탄절에 성탄헌금들 내셨잖아요. 그거 가지고 저 팔레스타인 난민 구제하는 데다가 보낼 거예요. 이제 Save the Children이라는 단체하고 연결돼서 오늘 지출할 거예요. 돈이라고 하는 하위 개념을 가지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잖아요. 하나님 사랑하는 일을 하잖아요. 그러면 돈은 뭐죠? 수단. 그러면 하나님은 뭐죠? 사랑의 목적. 하나님을 사랑하는 목적을 위해서 우리가 정말 사랑하는 돈을 사용해서 이것은 윤리적인 거예요. 반대로 하나님을 사용해서 돈 벌려고 그러는 십자군 전쟁은 비윤리적이라는 거예요. 심지어 그 돈을, 그 강아지를, 그 꽃을 하나님의 자리에 올려놓고 섬김의 대상으로 삼는 건 비윤리가 아니라 영적 범죄죠. 대표적으로 이스라엘이 광야에 있을 때 금송아지 섬겼잖아요.
집에 강아지 기르는 것 뭐 나는 반대하지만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거기까지는 괜찮은데 강아지더러 엄마가 아빠가 그러지는 마세요. 어떻게 강아지하고 사람하고 엄마 아빠가 된답디요. 동물 사랑은 나쁘지 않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동물을 사랑하느라고 소방관의 생명을 위협했다면 나쁜 거예요. 질서가 안 맞는 것이죠. 사람을 사랑하고 맑은 미소를 가지고 매주일 모여서 교제 나눕시다. 중요한 목적은 사람 사랑이 하나님 사랑의 수단 되게 하자는 거예요. 그렇게 모이는 일을 경영을 이루는 의논이라고 해요. 자, 그런데 그런 의논에 우리 한국 사람들이 쓰는 이 말을 중요한 재료로 사용하는데 위기가 있어요. 우리 말은 의논용이 아니에요. 감정 언어이기 때문에 의논을 붙이면 잘못하면 투쟁으로 가요. 우리 언어가. 합리적인 언어가 아니라 감성적인 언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차츰 말씀드릴게요. 성경 한 구절 읽어요. 잠언서 20장 12절. 입을 하나님이 지으셨지만 그 다음에 시작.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라. 귀와 눈도 하나님이 그 마땅한 용도가 있어 지으셨대요. 글쎄. 우리는 말 안 하고 헛기침 한 번만 해도 마음을 아는 민족이잖아요. 그러니까 말을 사용하기보다 남의 말을 잘 듣고 남의 마음을 잘 헤아리는 것이 사람 사랑하는 일이고, 지난 금요일에 오신 분들 말씀드렸어요. 잠언서 20장 27절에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남의 말을 듣고 남의 눈을 바라보면서 그 사람의 깊은 곳을 살펴주는 것, 나 아닌 다른 사람의 깊은 속을 살펴주는 것이 영적인 사람이고, 그런 과정에서 영적인 의논이 건강하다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새해에 기관별로 혹은 사역자별로 좀 모여서 첫째로 밝은 미소로, 두 번째 사랑의 마음으로, 세 번째 듣는 마음으로. 나만 정당하지 않다는 거 배우면 예수 믿는 거예요, 제대로. 모여서 두 사람 얘기할 때 한 사람이 계속 떠들잖아요. 정말 미안한데 그 사람은 속으로 조금 무시하셔도 돼요. 아, 저분은 아직 믿음의 단계가 깊지 않구나. 자기 말만 할 줄 알지 남의 말 듣는, 하나님이 귀와 눈을 창조하셨는데 그 용도대로 못 사는 분이구나. 좀 무시하셔도 돼요.
정말 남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 다시 합시다. 미소로, 사랑으로, 듣는 마음으로. 그러면은 부정적인 얘기를 안 해요. 문제가 뭐냐면요, 이따구 아주 싸구려 시중에 돌아다닌 얘기는 안 해요. 문제가 뭐냐면 이거는 굉장히 똑똑한 사람들이 하는 말 같은데 영적으로는 가장 하급 언어예요.